이천이십육 년이 막 시작됐는데 연예계 분위기가 묘하게 달라졌다는 말이 나옵니다. 음원 차트나 예능 출연 소식이 아니라 휴대폰 화면에 뜬 사진 한 장이 먼저 판을 흔들었기 때문이에요. 주인공은 박서진. 무대 위에선 늘 강한 에너지로 승부 보던 사람이 무대 밖에서는 이상할 만큼 절제된 얼굴로 등장했고 그 순간 업계 사람들 사이에서 동시에 같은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이거 광고 들어간다. 실제로 업계 쪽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는 꽤 구체적입니다. 박서진이 최근 글로벌 패션 브랜드와 수억 원대 규모의 모델 계약을 맺었다는 겁니다. 브랜드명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조건이 심상치 않아요. 단독 모델에 가까운 대우, 아시아 시장을 중심으로 한 캠페인, 그리고 단발로 끝내지 않고 장기 파트너십으로 이어질 수 있는 옵션까지 포함됐다는 후문. 여기서 포인트는 금액 자랑이 아닙니다. 타이밍이죠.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실력으로 먼저 인정받아온 아티스트가 글로벌 패션의 얼굴이 되는 장면은 지금도 흔한 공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계약은 단순한 광고 한 건이 아니라 인정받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신호처럼 읽힙니다. 요즘 브랜드가 모델을 고르는 기준이 달라졌다는 말 많이 들으셨죠? 예전처럼 유명하면 끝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서사와 태도까지 같이 봅니다. 한마디로 옷을 입은 얼굴이 아니라 가치를 대신 살아주는 얼굴을 찾는 시대예요. 논란이 적고 말이 가볍지 않고 자기관리가 과하지 않게 꾸준하고 팬덤이 탄탄하면서도 대중에게 거부감이 없는 사람. 무엇보다 시간이 지나도 이미지가 쉽게 닳지 않는 사람. 박서진이 정확히 그 지점을 맞췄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화려하게 떠벌리지 않는데도 뭔가 믿음이 가는 분위기. 무대에서 폭발하는 힘이 있는데도 일상에서는 선을 지키는 느낌. 이 조합이 브랜드 입장에선 꽤 매력적이에요. 패션은 결국 멋이 아니라 믿고 따라할 수 있는 스타일로 팔리니까요. 이번 계약이 급물살을 탄 촉매로 에스엔에스가 언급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박서진의 피드는 흔히 생각하는 셀럽 계정처럼 요란하지 않죠. 대신 정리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튀지 않고 포즈가 과장되지 않고 핏과 실루엣이 먼저 보이게 찍혀 있어요. 말 그대로 옷이 주인공이 되게 만드는 사진들이라는 겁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돌았다는 말도 꽤 인상적이에요. 저 사람은 옷을 과시하지 않는다. 오히려 옷이 그 사람을 더 좋아 보이게 만든다. 이 차이가 큽니다. 과시형 셀럽은 잠깐 화제가 되지만 브랜드가 진짜 원하는 건 오래가는 설득력이거든요. 그리고 그 설득력은 결국 일관성에서 나옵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 이미 일관성을 증명했죠. 목소리의 결, 무대 장악력, 감정선. 그게 사진에서도 비슷한 톤으로 이어지니까 브랜드가 이 사람과 캠페인을 길게 끌고 가도 괜찮겠다는 확신을 갖기 쉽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더 재밌는 건 팬덤의 변화입니다. 예전엔 팬들이 기다리는 게 방송 출연, 신곡 발표, 콘서트 티켓이었다면 지금은 다음 사진이 기다려진다는 말이 나와요. 오늘은 어떤 착장인지, 어떤 브랜드인지, 핏은 어떻게 떨어지는지, 누가 스타일링했는지. 댓글과 커뮤니티에선 이미 룩 분석이 하나의 콘텐츠가 됐습니다. 이건 단순히 패션놀이가 아니에요. 영향력의 이동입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오래도록 광고 시장에서 특정 카테고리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았죠. 정서적 신뢰는 강했지만 트렌디함을 전면에 내세운 영역에서는 늘 뒤로 밀렸다는 평가도 있었고요. 그런데 박서진은 그 고정관념을 정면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트로트를 옛장르로 설명하지 않고 태도로 보여줬기 때문이에요. 말은 절제하고 행동은 단정하고 무대와 일상의 간극을 너무 과하게 벌리지 않는 방식. 세대를 잇는 감정선은 유지하면서도 이미지가 촌스럽게 굳지 않게 계속 업데이트하는 방식. 브랜드는 그 지점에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우리 브랜드가 말하고 싶은 이야기를 오래 가져갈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다들 다음 장면을 상상하기 시작합니다. 이번 계약이 정말 체결된 게 맞다면 다음은 뭘까요? 단순히 포스터 한 장 걸고 끝나는 광고가 아니라 캠페인 영상이 나올 수도 있고 아시아 주요 도시를 도는 프로모션이 붙을 수도 있고 패션쇼 프런트로 앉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더 나아가 모델이 아니라 크리에이티브 파트너처럼 움직일 가능성도 이야기됩니다. 요즘은 브랜드가 스타에게 단순히 옷만 입히지 않잖아요. 그 사람의 말투, 라이프 스타일, 가치관까지 캠페인에 녹입니다. 박서진처럼 스스로를 쉽게 소모하지 않는 타입이라면 브랜드 입장에선 더더욱 한 번 쓰고 버리는 모델이 아니라 같이 성장할 얼굴로 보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장기 옵션이 붙었다는 소문이 설득력을 얻는 거죠. 결국 브랜드가 산 건 지금의 인기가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패션 업계에서 말하는 좋은 모델은 단순히 옷을 잘 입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도 이미지가 무너지지 않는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태도로 브랜드를 지킬 수 있는가, 무엇보다 스스로를 과하게 태우지 않고 오래 달릴 수 있는가? 박서진이 요즘 보여주는 행보는 그 질문에 꽤 높은 점수를 줍니다. 빨리 뜨려고 과장하지 않고 멋있어 보이려고 무리하지 않고 나답지 않으면 안 한다는 듯한 선택을 반복해왔거든요. 사실 이런 원칙은 단기 바이럴엔 불리합니다. 대신 장기 신뢰엔 강하죠. 그래서 팬들도 그걸 압니다. 박서진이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는지, 어떤 이미지를 공개하는지, 어떤 말은 하고 어떤 말은 하지 않는지. 팬들은 이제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브랜드 감시자이자 공동 설계자처럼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감시가 불편한 게 아니라 오히려 브랜드 입장에선 든든한 보호막이 될 때도 있어요.
충성도가 높은 팬덤은 캠페인의 첫 파도를 만들어주고 그 파도는 일반 대중에게 확산되면서 결국 유행이 됩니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도 나옵니다. 박서진은 누구의 길을 닮았나? 그런데 솔직히 비교가 잘 안 됩니다. 아이돌처럼 속도전으로 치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처럼 안전한 길만 걷는 것도 아닙니다. 그는 중간을 택한 게 아니라 새로운 좌표를 만든 느낌이에요. 음악으로 실력을 쌓고 이미지로 설득하고 계약으로 구조를 만들어가는 방식. 느릴 수는 있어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업계에서 자기 브랜드를 세우는 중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겠죠. 노래는 계속하되 노래가 닿지 못했던 공간으로 한 발씩 들어가서 나도 여기서 통한다는 걸 증명하는 과정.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초 박서진을 둘러싼 가장 큰 변화로 보입니다. 결국 이번 이슈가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히 광고를 찍는다가 아니라 트로트가 쌓아온 신뢰가 드디어 다른 산업의 언어로 번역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무대에서 증명한 사람만이 무대 밖에서 설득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설득이 성공하면 그 다음은 확장입니다. 지금 팬들이 기다리는 건 어느 브랜드냐라는 정답 한 줄이 아닙니다. 그 브랜드가 왜 박서진을 골랐는지, 박서진이 왜 그 브랜드를 골랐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앞으로 어떤 그림으로 이어질지, 사진 한 장으로 시작된 파문이 어디까지 커질지, 이천이십육 년 초반 연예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여기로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궁금해졌죠. 다음 게시물은 어떤 얼굴일까? 그리고 그 얼굴이 들고 나올 공식 발표는 어떤 이름일까?